오늘은 제가 명상을 하기 위해서 저기 사직동에서 해운대까지 지금 가고 있는 중입니다. 중간에 가다가 우리 선생님 한 분을 또 픽업을 해서 지금 가야 돼요. 자, 조금 이따 우리 저기 해운대 명상센터에 가서 다시 사진을 조금 찍고 영상을 다시 조금 찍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명상센터 아직 아무도 출석을 하지 않았습니다. 제가 일 등으로 출석을 했어요. 우리 명상센터 너무 이쁘죠? 예, 여러분들도 토요일 어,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명상하러 오세요.
라든지 이런 수행의 이론들이 그리고 교학, 이 스님들이 말하는 교학적인 부분들이 참 불필요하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 거거든요.
지금은 어, 교수님께서 명상 이론에 대한 강의를 지금 하고 계십니다. 다들 귀를 쫑긋하고 너무나 열심히 듣고 계시죠?
근데 그 부분들도 나중에 참 많이 필요해요. 내가 어느, 어느 과정을 경험하고 나서 그 과정에서 앞선 자들이 이렇게 정리해 놓은 들이 책만 이렇게 챙기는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필요한 사람은 뭐냐면 명상을 가르치는 사람입니다. 가르치는 사람은 명상 체계가 이렇게 조금 서 있어야지 가르칠 수가 있기 때문에, 그 말은 뭐냐면 가르치는 사람은 명상을 체험하기가 더 힘들다는 얘기예요, 사실은. 가르치는 사람은요, 떠나, 이, 이 세계를 떠나지는 않는데 체험하기는 정말, 그러니까 그게 상이 계속 생겨요. 여기서 이쪽 가면 이 상이 생기고 저쪽 가면 저 상이 생기고 하면서 이제 그걸 뛰어넘는 걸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끝까지 가는 건 정말 장한 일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, 우리 나이가 되어서까지, 그리고 더 나이 들어서까지 끝까지.
지금은 명상 시간입니다. 싱잉볼 소리와 본인의 깊은 호흡을 통해서 내면의 소리를 만날 수 있는 아주 귀하고 소중한 시간입니다.
소리를 들으면서 자신의 호흡을 자각합니다. <clears throat> 호흡과 함께 진동이 나에게 스며드는 걸 느껴보세요.
짜잔! 자, 명상을 마치고 요가 쌤들이랑 갤러리 커피숍에 왔습니다. 커피숍이 너무나 멋지더라고요. 어, 이렇게 예쁜 작품도 있고 하미 요가의 행복한 하루였습니다.